안녕하세요. 제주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제주에서만 볼 수 있는 흑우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제주 흑우는 전신의 모색이 검은소로 고유 혈통을 지닌 제주의 재래가축이라고 해요. 제주가 아닌 다른 곳에서도 흑우를 만날 수 있지만 대부분 외래종으로 다른 종과 교배되지 않고 순수 혈통을 지닌 흑우는 제주에서만 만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므로 제주 흑우는 천연기념물 제546호로 지정되어 보호받고 있지만 처음부터 판매를 목적으로 사육된 흑우는 소비자들께서도 접해볼 수 있는데요. 흑우는 한우 등에 비해 체구가 왜소한 편이지만 튼튼한 재질을 지녔으며 질병에 강하고 지구력도 좋아 그 맛이 일품이라고 하죠. 그렇기에 예로부터 임금님께 진상할 만큼 귀하고 맛도 특별하다고 하는데요. 비교적 일반 소고기에 비해 비싼 가격이지만 부드럽고 기름기가 적어 느끼한 맛이 덜해 제주에서만 맛볼 수 있는 명품 향토 음식으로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흑우는 구이, 육회, 육사시미 등 일반적인 소고기 요리처럼 먹을 수 있지만 흑우 떡갈비, 메밀 논핏국 등 제주 흑우를 이용한 창작 요리가 더욱 사랑받고 있는데요. 이 음식은 서울국제푸드 그랑프리 대상을 받을 만큼 그 맛과 상품성을 인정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역사적 문화적 가치를 더불어 최고의 맛을 자랑하던 흑우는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일본이 일본소는 흑색, 한국소는 적갈색을 표준으로 한다라는 한우 표준법을 제정하고 재래 한우를 대량 반출해 나가면서 흑우의 개체수가 급격히 줄고 우리 제주 흑우의 고유지위를 상실했던 아픈 과거도 숨고 있는데요. 다행히 많은 단체의 노력으로 2004년 유엔 식량농업기구의 한우, 칡소, 내륙 흑우와 더불어 우리 소의 한 계통으로 공식 등록돼 명맥을 유지할 수 있게 되어 현재까지도 제주 흑우라는 이름으로 소비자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다고 해요. 제주의 흑우 맛집은 제주공항 기준 자동차로 10분 거리에 있는 검은새 몰고 오는 이라는 식당이 있는데요. 제일 유명할 뿐더러 가장 다양하고 창의적이며 품질이 좋은 흑우 요리를 맛볼 수 있다고 해요. 위에 말씀드린 대상의 주인공이 이곳의 사장님이랍니다. 이곳 말고도 제주도에 정식 흑우 유통 허가를 받은 여러 음식점을 존재하니 제주 관광 중 대한민국에서 제일 맛 좋은 흑우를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려요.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